방구석 단비입니다. 이번에 찍을 컨텐츠는 이제 제 아는 지인을 섭외를 해서 그 직업도 나눠보고 이제 삶도 어떻게 살아왔는지 나누어보는 컨텐츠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나누면서 이제 인터뷰가 조금 많이 어색할 수 있는데 그걸 조금 양해를 해주시고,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소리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담비 채널 운영자고요. 네, 제 아는 지인을 섭외해서 이제 그분의 직업과 삶을 나누면서 이제 대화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뷰 컨텐츠거든요. 그래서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귀한 시간을 이제 우리가 서로 냈는데 편안하게 이제 하시면 되고요.
아, 말로 말로
말로 형님 원래 말로 하면 되고, 일단은 형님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이 모르니까 이제 간단한 자기소개 하는 일 한번 소개해 주시죠.
그러면 그냥 업체에서 일하고 있고 지금 이제 그 군납품 업체에서 이제 기술연구소 새로 이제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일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군납 업체가 일반인들에게는 이제 희소한 건데, 뭐 자세하게는 없지만은 설명을 해주면 이제 어떤 기술이나 이런 것들을 하는 거죠.
음,
예를 들면
우리 같은 경우에는 다품종 수량 생산인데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은 장갑차, 뭐 자주포, 막 이런 거 그냥 이런 재래식 무기들이 있는데 그 무기들에 들어가는 수만 개 들어가는데 그냥 그 부품들 만드는 그런.
두 번째 질문인데, 언제부터 그 일을 시작하게 되었나요?
8년 8월에 부터 일했으니까 1년 좀 넘었네 이제.
네. 그 일을 혹시 뭐 다양한 직업군이 존재하는데 그 직업, 그 일을 택한 계기가 있나요?
그래서 그냥 너무 갑작스럽게 된 거라 가지고 나도 여기 몰랐어.
아, 이제
원래는 대학교에서 기계과를 나왔는데 솔직히 내가 뭘 해야 될지 몰랐단 말이야.
음,
그냥 졸업하고 나서 내가 뭘 하고 싶다는 생각도 안 들고 막 그랬는데, 그리고 졸업하기 마지막 학기에 내가 인턴을 했었는데 인턴이 너무 힘들었어.
음, 네, 음,
그냥 육체적으로도 힘들고 막 정신적으로도 힘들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6개월째 그냥 이제 졸업을 하고 나서 그냥 쉬고 싶어서 그냥 쉬었어. 그냥 <laughs> 뭘 하기도 싫고 뭐 그러니까 했는데 어머니 건강도 좀 그렇고 막 이제 점점 암투병하고 계셨는데 시간이 너무 촉박해지는 것 같아.
음, 음,
뭐라도 해야겠다 해가지고 내가 처음에 칭찬해줘가지고 막 이제
음,
그 롯데 계열사 어딘지는 롯데 쪽에 넣었는데 한 2차에서 그냥 떨어졌는데 시간이 좀 그 원래 대기업은 좀 시간 간격이 두잖아 막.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좀 시간을 두다가 이렇게 떨어지고 나니까 이건 그냥 연습이었고 이제 진짜로 해보자 하면서 이제 손으로 내 손으로 이제 찾아보기 시작했거든.
음,
근데 시작했는데 이제 그냥 별 생각 없이 그냥 그러니까 뭐 방산 쪽인데 뭐 초류 뭐 이런 거 제작하는 데라고 하니까 무기면은 좀 재밌겠는데 하면서 이제 그냥 되겠어 하고 이제 지원을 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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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바로 들어갔거든.
음,
그게 모든 게 3일 만에 다 이루어서 <laughs> 신속하게 내가 너무 경솔했던 게 아닌가 싶었던, 그러니까 두 번째 지원하는데 그냥 바로 들어간 거지.
신속하게.
너무 너무
1년 정도 되셨죠, 그러면. 그 정도 이제 보였겠네. 이 직업이 무슨 일을 하는지 어느 정도 아웃라인이 아직 뭐 시나요?
내가 그냥 회사 장점. 일단 사람들이 다 좋아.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그냥 좋아.
네네.
보통 사람 때문에 힘들면은 사람 바뀌거든. 꾸준하게 막 10년, 15년, 막 25년 막, 끝까지 그냥 계속 쉬고.
근속연수가 높네.
그러니까 내 바로 위에 다 5년 차 이상인 거야. 어.
이제 짧게 짧게 이제 그만, 이제 거기는 좀 예, 안정적으로 성실하게 잘 가네요.
그나마 좀 안정적으로 그냥 이제,
두 번째 있나요?
그리고 월급 안 밀리고 밥도 맛있고. 이게 연구소니까 기술개발 쪽이니까 이게 지금 방사능 쪽에 지금 이제 추세가 원래는 대기업에서 대기업이나 아니면은 뭐 막 이런 데서 개발이 다 이루어지고 밑에다가 다.
음, 그렇죠, 예.
근데 이젠 바뀌었어. 그냥 이제 과제를 이제 밑에다가 다 뿌려.
음,
지금 뭐 정부나 뭐 대기업 개발 그 인력을 완전 확 줄인 거야. 확 줄이고 이제 그거를 이제 밑에다가 이제 다 과제를.
음, 음,
그래가지고 우리가 해야 되는 거고 내가 이제 그거를 해야 되는 거고 그것 때문에 이제 이 회사에서 뽑힌 지는 8월 달에 생겼으니까 올해 8월이니까 한 3달밖에 안 됐어.
조금,
그 전까지는 이제 그냥 이제 하고 뭐 단순 업무를 좀 많이 했단 말이야.
음, 음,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형님이 전문성을 이제 키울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네요.
어, 어. 그리고 이제 이거 공부해봐라. 이거 인생에도 이게 중요한 거고 회사에도 이제 이게 그런 것도 이제 막 계속 던져주죠.
음,
그게 진짜 장점.
그런 것들을 이제 훈련으로 이제 하면서 이제 개발하면서, 그러면은 이제 궁금한 게 앞으로도 이제 계속 쭉 갈 수 있나요?
어.
이 정년이 보장이 되는 건가요? 아니면 이제 뭐 조금 배우다가 이제 나이가 차면은 사장이 되거나 이렇게 따로 미래가 궁금.
근데 좀 냉정하게 말하면은
네, 냉정하게. 예.
지금 이게 방산 쪽이 좀 레드오션이야. 이게 그러니까 원래는 약간 그 인맥 있잖아.
과열,
약간 이제 암묵적으로 이거 이 파트 맡고 어느 업체는 다 이게 그러니까 상황이었었는데 이제 나오잖아.
그렇죠, 그렇죠.
막 이제 무인화 막 이런 것도 나오고 막 이제 그런 것도 있는데 이제 앞으로 또 생기는데 문제는 이제 과제가 막 계속 이렇게 뿌려지는데 이게 이제 입찰로 바뀌었어.
그렇죠. 예. 음. 아, 이제 많은 경쟁자들 어떻게 잘 잡아야 되네.
어, 이게 빠지, 그렇지. 앞으로 좀 많이 머리 아파질 것 같아.
예. 아, 혹시 또 다른 장점이 있나요?
보람이 있어.
장점이 만약에 이제 없으면은 네, 다 넘어갈 거거든요.
보면은 뭐 단점 같은 경우에는 이게 회사가 좀 오래, 그러니까 그래도 40년, 40년 좀 넘, 이제 그리고 이제 이게 방산이라는 게 그냥 수요가 좋든 막 그러니까 병 나쁘든 계속 일정한 거야.
네. 나 오래됐네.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게 해주하려고 해 자꾸.
아, 매너리즘?
약간 이제 새로운 거 도전하려고 하는데 이제 그 기존에 있던 멤버분들은 좀 이제 좀 불편하시는 것 같아요.
아,
약간 이제 새로운 거 막 이제 어, 연구소를 이제 새로 생기고 새로운 걸 시도하고 새로운 그러니까 계속 도전을 해야 되는데 이제 계속 이제 피곤해하는 거야.
귀찮고 나이 드니까.
막 자꾸 약간 이제 안주하려고 하는 거.
그렇죠, 그렇죠. 단점이고.
그러니까 나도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자꾸 안주하려고 하는 마음이 막 생기는 거야.
그럴 수 있죠.
나 이런 거 되게 싫어했는데 갑자기 내가 있는 거야 막.
이제 익숙한.
그러니까 이게 너무 익숙 편하게라는 게 익숙하고 하니까
또 다른 단점은 있네.
어, 단점?
없는 걸로?
이,
이제 뭐 근로수당, 이제 연장수당이라고 하죠. 이제 뭐 주휴수당.
어, 어.
아까 형님이 말했듯이 뭐 주말도 없이 일했다는데, 이제 그런 것들의 수당은 다 챙겨주는 거죠.
수당은 그거는 있어. 주말에 특근비가 따로 있고, 비가 따로 있는데, 근데 고정이 돼 있어. 그냥 일하지 말라고. 약간 이제, 그 사무실이랑 또 달라.
아,
현장은 하면 잔업하는 대로 그냥 계속 받고, 근데 대신에 기본급 좀 거기서 또 까고, 사무실 쪽은 이게 일주일에 3번.
음, 음, 아,
그러니까 월, 화, 목, 월, 화, 목요일. 그러니까 그 3일만 이제 잔업할 수 있게.
음.
2시간 반씩 하루에.
세 번째 질문인데, 형님한테 이제 그 직업이라는,
내가, 솔직히 말하면, 난 부모님 기대에 맞춰서 살려고 했던 좀 많았어.
음,
내가 뭐 좋아하고, 내가 뭘 잘하는지 몰랐단 말이야.
음,
회사 다니기 전에도 그냥 진짜 내가 아까 말했잖아. 아무것도 몰랐다고.
네.
내가 뭐 할지도 모르겠고, 앞으로 1년 뒤가 내가 안 그려지는 거야, 자꾸.
아, 불안할 수도 있겠네.
그래가지고, 딴 사람들은 되게 중요하다. 아예 처음에 갈 때 무조건 그냥 좋은 데부터 갈 때까지는 그래도 계속 시간을 가져라.
음, 음, 음,
막 계속 그랬거든. 근데 그냥 나는 그냥 막 들어가 버렸단 말이야. 그냥 들어갔는데, 근데 느꼈던 게 내가 잘하는 거랑 내가 뭘 못하는지, 아니 내가 이게 엄청 약했구나, 이건 엄청 잘했네, 약간 그게 조금씩 보이더라.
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선택해서 치면서 경험을 하더라고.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는 후회는 안 해.
음. 잘하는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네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뭐 더 좋은 데 가고 싶다고 해가지고 대기업 쓸 때까지 계속 해 모르겠어. 지금 일을 할 수 있었어.
음,
막상 대기업 간다고 해도 좀 내가 버틸 수 있었을 거야. 계속.
그러면 네 번째 질문은 형님한테 이제 뭐 꿈이, 사람들마다 꿈이 있는데, 형님의 꿈은 뭐,
음, 좀, 할 수도 있는데 요트나 캠핑카 설계 그런 거 하고 싶었어.
아, 좀 그 기계 쪽을 많이 좋아하시네요, 그러면.
어.
음,
아니 근데 그건 내가 한 거고.
음,
근데 아직 내가 느꼈던 게 너무 멀었구나. 일하면서 느낀 게 내가 진짜 얼마나 부족한지. 초반에 그 영어 때문에 영어 업무를 엄청 많이 했단 말이야.
음,
아예 그냥 미국 뭐 국방 뭐 이제 또 이제 통으로 그냥 다 번역해야 되고 막 이제 그런 것도 막 하고 막 이제 외국에 전화할 거 있으면은 새벽까지 기다려가지고 또 이제 전화하고 막 그렇게 하면서 그래도 조금 내니까 난 뭔가 될 줄 알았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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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줄 알았는데 뭔가 된 것 같이 느껴졌는데 연구소 일을 시작하면서 그게 무너졌지.
많이 부족하다는 건 별로 안 되네.
뭔가 성과가 안, 너무 안 되는 거야. 그냥 그 상태야.
그러면은, 형님은 이제 이건 첫 직장인가요, 그러면? 이게 첫 직장인데 이제 버티고 계시네.
완전
형님 직업을 선택하기까지 이제 가치관이 궁금하거든요.
어떤 가치가?
이제 형님의 가치관, 삶에 대한 가치관, 뭐 직업에 대한 가치관도 있고.
이거 내가 예상 못한 거라가지고.
아예 못했어요.
예상 못한 거라가지고.
네, 구독자 여러분, 이거는 100% <laughs> 네, 리얼 방송입니다.
어,
리얼 방송.
어,
그러면은 일단 그거는 이제 스킵을 하고요.
어,
일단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형님이 생각해서 이제 이 직업에 대한 매력이 무엇인가요?
지금 내가 하는 업무에서 이게 창의성이 계속, <laughs> 되죠.
그렇죠. 네, <laughs> 드립입니다, 드립.
어, 어. 그러니까 기구를 만드는데도, 그러니까 기구를 이제 3D로 계속 이렇게 만들고 계속 이제 이렇게 모양으로 만들고 계속 아이디어가 나와야 돼.
아, 3D 프린터. 음,
그러니까 새로운, 그러니까 뭐 준단 말이야.
음,
이거 이제 뭐 대기업 쪽이나 그쪽에서 이제 이런 요구사항이 딱 그 필요하다 하면 이제 그거에 맞춰가지고 우리가 해야 된다 만들어야 되는데 그걸 처음부터 그냥 아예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솔직히 조금 막막하거든.
음,
근데 그거를 어떻게 디자인, 그러니까 그려나가는 거를 처음부터 내가 내 손으로 지금 사장님이 나도 못하고, 근데 옆에서 나는 계속 보조만 하지 그냥 옆에서 그러니까 누구누구 씨 뭐 이거 필요한데 한번 계산할 수 있나요?
음,
약간 그런 것도 막 한다 생각을 계속 해야지.
음. 그러면, 뭐 아까 그 행탄 질문에 대한 대답이 될 수 있는데, 이 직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제 필요한 역량, 딱 세 가지만, 뭐 두 가지라도.
그게 배려. 음. 있네. 그냥 내가 6개월 될 때랑 6개월쯤 됐을 때, 아, 너무 그만두고 싶은 거야, 막. 막, 지금 여러 가지가 있었어.
왜 그만두고 싶으세요?
그냥 이제 집도 멀고, 그런 사람도 별로 없고, 그냥 그리고 페이 같은 것도 조금 내 기준에서는 솔직히 내가 상상했던 거랑은 조금 너무 달랐던 거야.
아, 음, 음, 음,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이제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니까. 나는 그게 조금, 좀 아쉬웠어, 나는. 그래가지고 나중에 결혼이랑 막 이런 걸 생각하면은 그래도 좀, 해야 되는 거 아닐까 막 했는데, 그 주변에서는 다 그냥 막 그만둬라.
돈을 좀 벌어야 되니.
그냥 뭐, 친척들도 그냥 그만두고, 그냥 이제 서울에 나면 이게 더 큰데 한번 알아봐라. 막 그러니까 계속 꾸준히 알아봐라 했는데, 말도 맞긴 한데, 아버지나 정말 친한 친구 있잖아.
음, 음,
근데 그분들 그거 사람들 막 말에 너무 얽매이지 말고 그냥 일단 다녀라. 그냥 뭘 더 배우고 할 거 막 걱정하지 말고 그냥 일단 다녀라. 꾸준하게 다니는 게 그것도 이제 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뭐 인내라는 게, 뭐 있긴 한데, 앞으로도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
버티고 성실하는 것. 아, 너무 솔직한 답변 감사합니다.
어,
그럼 두 번째 뭐 필요한 역량이 끝이네. 매너리즘.
공부도 안 하게 되고, 공부하는 게 하나하나 다 그게 내 무기로 다 바뀌는 거야, 이게.
그러면은 이제 이 직업 마지막 질문인데, 이제 이 직업을 꿈꾸는 사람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직업을 꿈꾸는 사람들의 이제 한 말씀, 이제 형님이 어떻게 보면 선배니까
어렵다. 밖에 안 돼가지고 그러는데, 아, 내가 본 다음에 얘기하면은 내가 뭐 아무것도 없는데, 그렇긴 한데, 하면은, 보다 앞으로 좀 더 내다보고 좀 이제 배우고 싶은 게 있으면은, 그러면은 와도 돼.
그렇긴 해. 근데 뭐 후배들은 미래의 후배, 그게 만약에 없으면은 조금 힘들 수 있다.
수가 있어. <laughs>
무에서 유를 창조해야 되는 거고.
어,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은 게으른 사람은 좀 힘들 수가 있겠네요.
그렇지.
부지런해야겠네요.
근데 내가 막 부지런하다 막 그런 건 아니고, 나도 나 그냥 아무것도 하기 싫고 막 이제 맞는데.
그러면은 일단 파트 1으로 이제 직업에 대한 얘기는 그치고.